저희가 공간이, 어, 여유가 그닥 있진 않아서요. 사이사이로 좀 얼굴을 함께 좀 보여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구 번 테이블 이동 중이고요.
항상 웃고 있으면 돼요?
자, 찍겠습니다.
네, 이번엔 십 번 테이블 함께 이동 부탁드립니다. 십 번 테이블 앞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.
어휴.
저희 한 프레임에 다 들어올까요? 가능할까요?
예, 들어옵니다.
예, 마지막으로 십일 번 테이블에 앉으신 내빈 여러분들도 함께 이동을 해주시죠. 기념 촬영 위해서 함께 십일 번 테이블에 앉아 계신 내빈 여러분들도 이동 부탁드립니다.
자, 앞에 찍, 찍으신 분들 뒤로 빠지시죠, 이제.
네. 아니, 잠깐만.
자, 기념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앞으로 이동을 하신 것 같고요. 자, 이제 저희 프레임을 꽉 채울 것 같습니다.
자, 찍겠습니다.
도란도란 모여서 조금 더 가깝게 모여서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.
자, 좀 나와주시오, 앞에. 앞에 세 분, 좀 뒤로 빠지시오.
저희 그냥 이렇게 일반 포즈를 한번 찍고요. 어, 오른손 다 같이 들고 화이팅 가능할까요? 화이팅, 화이팅 괜찮으실까요? 자, 그럼 저희 웃으면서 힘차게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세계 한인 언론협회 화이팅!
네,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모두 고맙습니다.